오늘도 구독자님이 사연을 메일로 보내주셨는데요. 아파트 옵션 잘못 골라서 많이 후회하신다는 메일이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제 메일을 읽으실지 모르겠지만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드려봐요. 2년 전 새 아파트로 입주해서 정말 설렜는데요. 현실은 참 힘들더라고요. 방 3개, 거실, 주방까지 해서 시스템 에어컨으로 5대를 달려고 했습니다. 근데 600만 원은 기본으로 깨지더라고요. 상상도 못했던 금액이었습니다. 그래서 돈도 아낄 겸 거실이랑 방 2개만 했어요. 그런데 아이가 생기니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추가로 시스템 에어컨을 했습니다. 시공 과정에서 천장을 다 드러내야 하니 먼지도 많이 나고 참 힘들었네요. 인건비랑 자재비도 많이 올라서 가격도 비싸게 주고 있어요. 구독자님의 안타까운 사연이었는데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런 안타까운 상황을 안 겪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 제작해봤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가격이 정말 비싼데요. 그럼에도 방마다 설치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이가 방에서 공부를 해야 하는데 에어컨이 없다면 어떡할까요? 집중력은 환경에도 큰 영향을 받는데요. 온도가 너무 높거나 낮은 환경에서는 몸의 에너지를 체온을 유지하는 곳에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공부에 집중하기 어렵죠. 나중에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하면 되긴 합니다. 하지만 요즘 아파트 값을 평당으로 계산해보세요. 스탠드 에어컨이 차지하는 평수를 가격으로 계산하면 너무 아깝더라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기존 공간을 더 넓어 보이게 하는 효과까지 있어서 비싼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작은 평수일수록 체감은 더 큰데요. 그래도 납득이 안 되는 가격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방은 벽걸이 에어컨으로 설치하는 것도 추천해요. 요즘 아파트 구축과는 다르게 좀 좁다고 느껴지지 않나요? 같은 84 타입이지만 도면만으로도 좁다고 느껴지는데요. 베란다 확장은 꼭 추천합니다. 예전에는 베란다가 필수였어요. 빨래를 말리기 위해 필요했지만 요즘은 건조기로 넘어가는 추세죠. 만약 발코니 확장을 하지 않는다면 거실도 방도 상당히 좁아 보입니다. 나중에 살면서 좁다고 느껴져서 확장을 하려고 하면 대공사를 해야 하죠. 시공비도 1.5에서 2배는 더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있던 베란다를 모두 철거하고 샤시와 도배도 새로 하고 난방공사까지 새로 해야 하죠. 리모델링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왕 하는 거 입주 때 하는 걸 추천합니다. 또 아파트 시공업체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AS도 확실한 편이죠. 하지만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거실만 확장해보세요. 거실만 확장해도 집 전체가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다른 곳은 가구나 동선을 미리 생각해서 확장을 하시면 돼요. 미리 가구와 동선을 계획해 놓았다면 비용도 아끼면서 멋진 집을 만들 수 있어요. 혹시 이 차이가 보이시나요? 알파룸을 확장한 것과 확장하지 않은 모습인데요. 차이가 많이 나죠. 발코니와 더불어 알파룸 역시 확장하는 걸 추천합니다. 알파룸 같은 경우 타입에 따라서 없는 집도 있어요. 알파룸은 팬트리라고도 합니다. 주방 옆 공간이나 거실 뒤쪽 공간입니다. 이 공간을 확장할 수 있어요. 수납 공간이 충분하다면 굳이 넣을 필요가 없죠. 여기서 중요한 건 알파룸을 만들었다가 확장할 경우 비용이 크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확장할 때 철거는 기본이고 바닥, 천장, 벽체까지 시공해야 하죠. 입주할 때 알파룸을 확장하고 추후 수납 공간이 부족하면 알파룸을 시공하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죠.
오븐이나 전자레인지는 입주 전에 선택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식기세척기는 좀 다른데요. 저는 아파트 옵션으로 선택하는 걸 추천해요. 왜냐하면 식세기 같은 경우 수도와 전기 배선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 위치가 중요합니다. 나중에 따로 설치를 하기 위해서는 기존 설비를 수정해야 할 수 있어요. 웬만하면 건드리지 않는 게 좋은 게 수도 설비입니다. 옮기는 작업도 상당히 까다롭죠. 아파트 옵션으로 식세기를 선택한다고 해서 기능이 떨어지진 않아요. 식기세척기는 디자인이나 기능이 크게 변화되지 않고 있어요. 현관의 신발 정리 잘하고 계신가요? 잘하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너무 귀찮더라고요. 또 가만히 있다 보면 복도에서 이웃들 이야기하는 소리까지 들리고요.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게 중문입니다. 중문은 공간 분리의 단열도 잘 되고 소음까지 차단해주죠. 여기서 유의할 점은 중문의 디자인입니다. 아파트 옵션에서 중문을 설치한다면 디자인이 많지 않아요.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드시면 나중에 중문을 시공하는 걸 추천해요. 다양한 디자인에 가격도 더 저렴할 수 있어요. 대신 몇몇 아파트는 중문을 설치하지 않으면 현관을 좁게 만들어낼 수도 있으니 약관을 꼭 잘 읽어보셔야 합니다. 중문은 워낙 종류도 많고 디자인도 다양해서 이번 달 내로 영상으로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 궁금하시면 밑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이 부분은 돈을 주고 굳이 안 하셨으면 하는 옵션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거실 아트 월입니다. 오늘의 집이나 인스타그램 포트폴리오를 많이 보셨겠지만 요즘 아트 월을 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옛날에 비해 생활하는 방식이 많이 다양해졌는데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TV를 거실에 안 놓고 방에 놓는 분들도 계시고 거실을 서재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아트 월을 시공하면 TV 놓고 소파를 놓는 구조로 확립돼서 자유도가 떨어집니다. 또 저는 개인적으로 TV가 집안 인테리어의 분위기를 삭막하게 만든다고 느낍니다. 거실 인테리어를 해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트 월을 굳이 추천하지 않는데요. 그래도 아트 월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TV 주변에 식물을 두어서 거실 공간을 리듬감 있게 스타일링하는 걸 추천해요. 공간이 더욱 부드럽게 느껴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이야기가 하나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집이 어떤 공간인가요? 각자 다르겠지만 저는 행복을 가져다 줘야 한다고 생각해요. 제가 잠시 기초수급자였을 때 고시원에서 지냈는데 항상 화가 나 있었어요. 하지만 이사도 하고 직접 공간도 꾸며보고 시공도 해보면서 삶의 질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는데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의욕도 생기고 매일이 즐거워졌죠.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경험을 직접 전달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인테리어 회사를 이렇게 창업하게 됐습니다. 밑에 고정 댓글에 더 자세하게 적어놨으니 한번 참고해주세요. 저는 리모델링을 하셔야 하는데 처음 인테리어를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한 영상을 제작 중인데요. 관련해서 고민 중인 사연 있으시면 메일도 주세요. 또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지금 누르지 않으면 채널 규모가 워낙 작다 보니 나중에 찾아보려고 하셔도 찾아보실 수 없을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